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일이고요. 오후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내분이 크게 났습니다. 아주 제대로 개싸움이 벌어졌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김병기와 진성준이 정면으로 맞부닥쳤다고 합니다. 그 대주주 기준 문제인데요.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낮추는 거를 추진한 게 진성준이죠. 그런데 이번에 그 여러분들 아시지만은 주식이 폭락을 했어요. 오천 가자! 그러다가 이제 주식이 하루에 거의 사 퍼센트가 떨어질 정도로 폭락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민심이 흉흉해지죠. 그 오천 갈 줄 알고 개미들 올빵했죠. 어제도 개미들은 주식을 샀습니다. 자, 그런 과정에서 원내대표인 김병기가 정부 발표를 재검토할 수 있다라는 입장을 내놓은 거죠. 당연히 표 깎일 것 같으니까. 그러자 진성준이 우리나라 주식시장 안 무너진다라고 우기고 나섰습니다. 어차피 자본주의의 꽃이 주식시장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주식시장이 안 무너진다 라면서 사회주의적인 정책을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언어 도단이죠. 자, 어떻게 된 일인지 결국에는 민주당이 망하는 길로 지들끼리 싸우다가 그 균열이 생기고 그 균열이 벌어지면서 붕괴하는 그런 길로 가겠지만 어쨌든 그 내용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성준 주식시장 안 무너진다 라면서 대주주 기준 놓고 여당 민주당 내에 공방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주식시장 폭락 속 김병기 기준 상향 검토 시사에 진성준이 공개 반대하고 나섰다는 건데요. 주식 양도소득 과세 대상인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내리는 거죠. 이게 강화하는 겁니다. 세제 개편안을 놓고 여당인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공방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 증시 오천 금방 갈 것처럼 그렇게 잘난 척들 하다가 폭락이 되니까 김병기가 쫄았습니다. 원내대표가. 그래서 정부 발표를 재검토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히자 정책위 의장인 진성준이 공개적으로 반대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진성준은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내리는 것과 관련해서, 강화하는 것과 관련해서 많은 투자자나 전문가들이 주식 양도세 과세 요건을 되돌리면 우리 주식 시장이 무너질 것처럼 얘기하는데 선례는 그렇지 않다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시절 종목당 백억에서 오십억으로 다시 이십오억으로 낮추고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이십오억에서 십오억으로 다시 십억으로 낮췄으나 당시 주가의 변동은 없었다. 올라야지 변동이 없으면 됩니까? 윤석열 정권이 주식시장을 활성화한다며 십억에서 오십억으로 크게 되돌렸지만 거꾸로 주가는 떨어져 왔다. 그건 니들이 일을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힘들게 만들었던 거고요. 경기가 살아나려고 하면 민주당이 태클 걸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주식 양도소득세 과세 요건 십억 원 환원 등은 윤석열 정권이 훼손한 세입 기반을 원상 회복하는 조치다라고 얘기했는데요. 한마디로 세금 뜯어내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십오만 원 쿠폰 나눠주고 세금은 더 걷겠다. 재정이 파탄 지경에 이르렀다고 민주당에서 막 또 난리를 치고 있잖아요. 그 니들이 돈 나눠줘서 망한 거예요. 자, 진성준, 정부는 국정 전반에 걸친 과제들을 동시다발적으로 균형 있게 추진해야 할 뿐만 아니라 이를 위해 수백조의 재원도 마련해야 되는데 재원을 마련하려면 세제 개편해야 되고 하여튼 마른 수건 짜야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국회 심의 과정에서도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반면에 당대표 직무대행인 김병기 원내대표, 정부가 세제 개편안을 발표한 지 하루 뒤인 어제 당내 코스피 오천 특위와 조세 정상화 특위를 중심으로 십억 원 대주주 기준의 상향 가능성 검토 등을 살피겠다라고 했는데요. 사 개월 만에 거의 사 퍼센트에 가깝게 폭락을 하니까 뭐 방법이 없죠. 당연히 민심이 흉흉해지고 민주당의 책임, 이재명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 특히 진성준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진성준은 개편안이 확정된 건 아니니 주식시장 상황 같은 걸 보면서 판단해야 된다. 저는 이 김병기의 발언으로 개편안이 흔들렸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는데요. 뭐 이렇게 돼버리면은 그냥 망한 겁니다. 자, 칠월 삼십일일 양도소득세 주식 과세 대상인 대주주 기준을 오십억에서 십억으로 낮추는 강화하는 내용을 포함한 이천이십오 년 세제 개편안을 발표했고, 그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거는 아니다. 국민들뿐만 아니죠. 외국인 또 기관까지도 난리가 나서 어제 폭락이 벌어졌습니다. 뭐 그나마 금요일이었으니까 그 정도 폭락하고 만 거지, 만약에 주초였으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당연히 민주당 최대 위기입니다. 어, 공약부터 주식 올리겠다 였는데 폭락을 하니까 말이죠. 어쩔 수 없습니다. 이자들 끌어내야 됩니다. 팔 일오 수도권 집회 종로 이가 서울역 서대문역으로 오후 한 시 모여주시고요. 팔일육 전국 총동원입니다. 광화문 이승만 광장으로 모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다른 뉴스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